네, 안녕하세요, 떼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오랜만에 라이더를 하러 왔는데 거의 한 첫 영상 2년 전에 했었는데 와, 진짜 오랜만에 라이더를 해봅니다. 제가 일단 차를 좀 어느 정도 구해놨고 최고 기록도 154점 찍어놨거든요. <coughs> 오, 네네네네. 렉이다. 렉이다. 어떡하지? 편집할게요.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뽑기 할 수 있다. 뽑기 한번 해볼게요. 저 epic, epic, epic. Rare도 괜찮아. 레어도 괜찮아. 오! 좋은 차인가요? 모르겠는데. 오랜만에 해서. 짝지. 짝지. 짝지하면 보너스 점수 2배로 주죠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하니까 뭔가 죽을까봐 계속 겁난다. 오! 안 돼! 충전기 좀 뺄게요. 지금 충전기 때문에 렉 걸리는 것 같아서. 이거 라이더 차. 제가 에픽에서 뽑았는데, 잠깐만요, 이거 렉 좀 안 걸리게 갖고 올게요. 이제 렉이 안 걸립니다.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렉 안 걸리다가 또 걸리지? 허이. 차! 치엇. 헛. 어, 너무 눌렀다. 이거 최근 업데이트 맵이거든요. 헛. 오케이. 자, 처음 할 땐 좀 어려웠는데 이제 좀, 아우, 이거 죽지. 예전엔 이거 쉽게 넘겼는데. 아, 챌린지 때문에 리바이브도 없어졌어.
어? 자! 죽는 줄 알았다. 아! 오케이, 리바이브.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부터 시작하지? 근데 너무 렉이 걸린다. 이제 안 걸린다. 아싸! 오! 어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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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 죽었어. 아, 씨! 오케이. 근데 라이더가 요즘에 유행이 좀 떨어지고 버그도 엄청 많아갖고 짜증나는 점이 많은데 저는 아직 라이더를 합니다. 어제 깔아가지고 한동안 라이더 안 하다가 요즘 하니까 좀 반갑네요, 라이더. 진짜. 여기서 두 바퀴만 돌아야 되죠. 세 바퀴 돌면 죽습니다. 아, 이것도 업데이트된 구간이죠. 오, 안 돼! 찔렀어. 플레이. 제가 랜덤으로 해라고 로빈으로 하겠습니다. 어? 부드럽고 잘 가시죠, 로빈은?
안 돼! 리바이브. 광고가 끝났습니다. 광고 끝나니까 더 렉 걸리는 것 같은데? <laughs> 네, 녹화는 이제 끝내겠습니다. 제가 그 다음 촬영을 해야 돼갖고. 지금까지 보셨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!